오늘은 어, 일요일이네요. 오늘도 여기 지금 아이들 지금 챙겨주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 삼색이 치즈 <laughs> 맛있겠죠. 그리고 이거는 저쪽으로 지금 어, 가져갈 거고요. 용감이 다롱이는 오는 길에 챙겨줬고요. 그리고 제가 어, 금요일 영상 고정 댓글 달아놓은데 그 수옥이라는 닉네임을 달고 온 분이 그 금요일 어제 영상 말고 금요일 고정 댓글입니다. 또 그 댓글 도배치를 해놨더군요. 근데 그 수옥이라는 어, 분이 어, 여기 사는 분은 확실히 맞아요. 그리고 아마 그때 벤치 사건에도 연루가 돼 있어요. 벤치 말을 꺼내는 거 보니까. 어, 그러니까 이게, 이게 지금 우산 하나가 아니고 우산은 어, 제가 그랬죠. 제가 길 가다가 비 오다 보면 우산을 하나 줄 수도 있어요. 그 본질을 자꾸 흐려갖고 하, 그러더라고요. 다롱아, 다롱이 밥 먹고 절로 올라가요. 다롱, 다롱. 용감이도 지금 어, 다 먹고 오는 길에 둘이 먹었거든요. 어. 그래 여기 지금 벤치 사건과 모든 게 지금 다 한 저 여기 자꾸 연관이 돼요. 여기 뭐 보니까 그 댓글 달아놓은 데 보니까 금요일 고정 댓글 해놨는데 그 밑에다가 내 댓글 밑에다가 달았더라고요. 여기 벤치를 말하는 거 보니까 지금 어, 이 우산보다도 이게 지금 앞에부터 벌써 저 예, 오래전부터 이게 지금 어, 지속적으로 이런 일이 생기거든요. 그러니까 본인 말은 어, 저 여기 노인들은 벤치 하나밖에 없다는 둥. 그런데 야산의 낭이들은 이 전체가 낭이들 그거라는 둥. 그 댓글 읽어보시면 알 겁니다. 낭이들이 무슨 여기 전체 어, 자기들이 편하게 기거할 수 있는 곳이에요. 사람들 해꾸짐 피하고 숨, 숨기 위해서 눈치를 보고 이래 아이들이 깜짝깜짝 놀라면서 밥을 먹다가도 어, 아이들이 어, 도망을 가는 영상을 안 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자기는 노인 어지간히 공경하는 것처럼 말을 어, 댓글에다가 적어 놓고 아, 그리고 나한테는 다들 그런 말을 자기 없어요. 제가 항상 말하는 게 제가 이 일을 하기 전에는 어, 저 밑에 보면 어, 급식소가 있었어요. 예전에 십수년을 하던 곳이 있어서 제가 거기서 봉사를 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무슨 앞뒤 그것도 모르고 함부로 자꾸만 이래 댓글을 남의 채널에다 달아놓는데, 그러면서 저 여기 아이들이 여기 무슨 여기가 다 자기들 공간이에요. 노인들은 복지가 잘, 잘 돼 있어요. 노인들은 보면 복지회관도 있고, 어, 지금 노인장도 있고, 어, 그리고 아프면 또 저, 어, 복지사들이 요양, 어, 보호사들이 집집마다 어, 요즘은 다 이래 방문을 해서 보호를 합니다. 여기 지금 보호하는 애들은 이래 가여운 애들은 어, 우리 같은 캣맘밖에 없어요. 캣맘 같, 진짜 캣맘도 하도 이러니까 너무 힘들어요. 하도 이러니까 그러니까 여기 항상 지속적으로 저기 딱 몇몇 분이, 그러니까 벌써 이 벤치 부녀회에서 이게 지금 내려왔거든요. 부녀회원들이 갑질한 어, 상황에서 이것도 지금 그 다 이게 보니까 이번에 보니까 연관이 돼 있어요. 여기 지금 우산을 가져간 분, 간 분이 문제가 아니고 이거 뭐고 어, 그분이 문제가 아니고 그분은 어제 또 그 아주머니 되시는 분이 오셔갖고 미안하다고 오셨어요. 뭐 간단하게 자기들은 미안하다 하지만은 내가 이게 불쌍한 고양이들 어, 사료 넣어놓은 거 그 항상 제가 어, 그렇게 힘들게 한 걸 한순간에 어, 저런 식으로 해체를 해가 가져가 갖고 딱 미안하다던 사람들 한마디밖에 없는데, 그러면 과연 이 세상에서 누가 옳고 그런가 짚어봐야 돼요. 아무리 사람이 어? 뭐 어떻게 교육을 다들 받았는가는 모르겠는데 이런 일이 일어나면 우리가 한 번 정도 이래 생각도 하고 해야 되거든요. 그러면서 나보고 말을 잘한다는데 말을 잘하는 게 아니고 본인들이 자꾸만 거짓과 진실을 왜곡하려고 하니까 그러는 거예요. 아무리 내가 말을 잘해도 행동 안 하고 나쁘게 하면 사람들이 받아들이지를 않아요.
맞는 말과 진실을 하니까 어? 사람들이 그거를 수긍하는 거지. 그 댓글에다가 어? 본인은 어지간히 어르신들 공경하고 그거 한, 한 것처럼 그, 예, 예, 적어놨더라고요. 그러면 본인이 여기 와서 과연 어르신들을 위해서 뭘 했나요? 나는 그래도 예전에 여기 요 보이시죠? 예전 영상 보면 그 앞에 영상 보면 다 올라가 있어요. 이것도 저 새들이 새까맣게 이 까만 열매를 따서 해갖고 잡도 못할 정도로 겨울에 엉망이었어요. 정말. 하, 하루는 그래 나이 많으신 어른이 완전 꼬부라진 어른이 이걸 못 잡아갖고 막 힘들어 하더라고요. 너무 더러워서. 그래서 이거를 제가 삼 일을 물로 불어갖고 닦아갖고 한 적도 있거든요. 이 그리고 예전에 청소하시는 분들 투입이 안 됐을 때는 제가 아말리 그런 걸 많이 했어요. 그러는데 자기들이 과연 뭘 했을까요? 벤치를, 어른들은 벤치밖에 없다나요? 거기 우산 사건에서 또 벤치 말을 하길래 그 적혀 있어요. 금요일 제 고정 댓글에요. 벤치 말을 하길래 그러면 자기가 와서 벤치를 한번 닦았는가 의문이에요. 저는 이 애들 밥 잠깐 십 분 먹이는 이유로 벤치를 그 겨울에 어, 손이 따가워서, 손이 시렵다 못해 따가워서 정말 이래 감당이 안 돼도 그 벤치를 다 닦았어요. 항상 지금도 여기 밥 먹고 나면 그 벤치를 닦아요. 그러면서 말을 그런 식으로 말을 할 줄 모르면, 옳고 그름을 판단할 줄 모르면 제 채널에 와서 그런 장난질 댓글 달지 마세요. 바른 말을 하지 않을 것 같으면 하지 말라고요. 언제 한번 내가 이렇게 수, 오랜 수년을 추운 날 이 많은 아이들 어, 겨울집을 열 개를 만들고 저 큰 대형 사로터를 조성을 하고 여기 물을 해갖고 이렇게 어, 그렇다고 내가 여기 더럽게 하는 거 아니에요. 자기들이 더럽게 해서 난리가 났을 거예요. 원체 제가 깔끔, 내가 더 깔끔하게 하고 다니니까 지금 나를 어떻게 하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래 놨을 때 과연 그런 거는 눈에 안 보이던가요? 아무리 사람이 네 편 내 편도 좋지만은 우리가 배울 때 바로 배워야 돼요. 안 그러면 이 사회에 억울한 사람들이 그 바람에 자살을 하고 그 바람에 세상 정말 어, 살기가 싫어지는 거예요.
그래도 적어도 본인들은 여러 명이 나를 그러지만 나는 한 사람이에요. 나는 한 사람이고 본인들은 여러 명이 지금 내 채널에 왔어도 도, 댓글 도배를 하고 본인들 몇몇 사람이 어? 자꾸 나 하나를 가지고 그러는데 도울 생각은 않고 그래요. 어떻게 해서 그런 사고가 나오는가. 저렇게 아이들을 위해서 사로, 사로 보관하기 위해서 끌지도 못할 정도로 해놓은 거를 본인들은 간단하게 우산 하나를 노인네가 비가 와서 엘리베이터에서 내려와서 가져갔다고 그래요. 그러면 본인들이 저렇게 한번 해보고 당해보죠. 본인들이 한번 여기 와서 아이들 밥 주고 여기 와서 그만큼 정말 어? 몸을 희생해보고 그런 말들을 해야 되는 거예요. 이거는. 그러지도 않으면서 간단하게 어? 내, 내 하나를 어떻게 할 그런 마음으로 댓글을 그런 식으로 다는데 제가 그렇게 바보가 아니에요. 그리고 제가 이 세상 살면서 많은 경험을 한 사람이기 때문에 옳고 그른 거 우리는 분명하게 판단을 해요. 내가 잘못된 것도 남이 지적해 주면 저는 어, 받아들여요. 그러는데 지금 오랜 어, 지금 수년을 그쪽에서 커피 쪽에서 그 계시는 분들 여기 지금 노인 그 사람들이 대거 여기 또 노인 일자리에 나와서 일을 하셔요. 올, 올 초부터. 그러면서 하나 도와줄 생각은 안 하고 하나 도와줄 생각은 안 하고 도대체가 사고가 어떻게 됐는가 내가 가름을 못 하겠어요. 그러면서 어, 노인들은 벤치 하나밖에 없니. 그 댓글 한번 가서 제 영상 보시는 분들은 가서 보면 <laughs> 기가 찹니다. 그렇게 그래 서로 잘하자고 하면서 그렇게 괴롭혀요. 그러면 혼자서 저래 하는데 도와주지를 못할 망정. 그 벤치가 말마따나 뭐라고 여기 벤치도 아니잖아요. 여기는 정말 노인들이 앉기 때문에 여기서는 제가 밥을 아예 먹이지도 않아요. 여기는 진짜 여기 어, 체육을 하면서 쉼터식으로 해놓은 벤치잖아요. 그런데 일부러 그거를 자꾸만 저 하나를 가지고 여럿이서 이게 지금 우산 가져간 분들보다 그 옆에 사람들 하는 행위가 저는 말할 수 없이 진짜 괘씸해요. 그거를 앞에 벤치 문제와 어, 자기 집에서 키우던 대수의 길자를 여기에다가 어, 방목해갖고 그 수년을 당하게 한 거. 그런데 그런 사람을 그렇게 판단력 있고 옳고 그름을 판단 잘하는 수옥님, 그런 사람들 하는 거 눈에 안 보여요?
도대체가 도대체가 어떻게 교육을 받았는가. 저는 그런 사람들 어, 사고를 이해를 못 하겠어요. 수도 없이 이 일로 제가 앞에 부녀 회장에서부터 제가 당하면서 지금 작년부터 그 앞에는 길자 대수의 우리 사로도 온갖 다 방목해갖고 그 비싼 사료를 그 오랜 세월 어, 휘짓고 다니면서 또 데려갔다가 또 여기 나왔다가 그 아는 제 영상 처음부터 보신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그랬는데 그런 사람들한테 조금 훈계를 하시죠. 그렇게 말, 어? 본인 말이 옳다고 생각하면 그 사람들을 과연 그러면 하는 행동이 옳은 거예요. 한번 묻고 싶어요. 그러면서 그, 그 어? 커피집에서 그 일로 알려고 간 사람한테 그런 식으로 사람을 어? 대하고 그 집 아저씨도 그렇고 나는 대화를 하고 싶은데 대화가 안 돼요. 그 사람들은. 대화를 해야 되는데 뭐 어떻게 이 대화 그게 안 돼요. 안 되면 옆에 사람들이라도 그거를 잘 잘못을 가려줘야 될 거 아니에요. 똑같이 그런 식으로 어울리면서 차 먹으면서 자기 편이니까 잘못을 해도 상대방 질타하고, 그리고 여기 그 상대할 게 없어서 이 가엾고 정말 여기 힘없고 가여버가 게 우리 캣맘 같은 사람한테 밥 얻어먹는 고양이를 그 같이 견주를 해가 어른들이 어 그 불쌍한 노인, 노인들을 그를 하, 네, 이 지금 말이 안 나와요. 아니 노인들 요즘 어 얼마나 살기 좋아요. 어? 노령연금 노제, 거기 하다 못해 차비 노제, 지하철 공차제, 어? 그것도 못해 해갖고 어, 아프면 어, 요양보호사 투입되제. 그러면 여기 과연 여기 길에 여기 지금 이 야산 아이들은 지금 우리나라 아직까지 어? 누구 말 따라 법적으로 조치해 놓은 게 하나도 없잖아요. 겨우 길고양이 중성화. 그리고 우리가 신고하면 겨우 건성으로 나와갖고 대응하는 거. 눈에 안 보여요. 도대체가. 도대체가 사람들이 사물을 뭘 보고 판단을 옳고 그름을 하는가 모르겠어요. 그러면서 이 야산 전체, 정상공원 전체가 이 고양이들 거라고. 고양이들이 여기 어디 있어요 지금. 겁이 나갖고 사람만 지나가면 피해 다니고, 어? 밥을 먹다가도 깜짝깜짝 놀래가 도망을 가고 하는 걸 내가 직접, 내가 직접 보고 있는 사람 아니에요. 그러면 가엾지도 않아요. 본인들만 등 따시고 밥, 밥 배부르게 먹고 정부 혜택 받으니까 그 이런 게 눈에 안 보이죠.
서로가 나이 들어가면서, 나도 지금 나이 많아요. 좀 있으면 노령이에요. 나도 젊은 사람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노인들을 나는 더 챙겨요. 당신보다 더 챙겨요. 더 챙겨왔고요. 그렇기 때문에 오랜 세월 어? 저기 노인들 밥 주는 데 갔어도 총괄 제가 주방에서 다 총괄한 사람이에요. 제가 그랬죠. 알고 싶으면 찾아오라고. 알고 싶으면 내가 여기 지금 밥을 주고 여기 항상 오랜 시간 머무니까 당당하게 찾아와서 말을 해라 했잖아요. 그런데 어? 비급하게 숨어갖고 말도 안 되는 댓글이나 달아서고 어? 잘 지나자 잘 지내자 하면서 그런 행동들을 해요. 예전에 내가 여기 아이들 밥 주기 전에는 나 남하고 이렇게 한번 다퉈본 적도 없어요. 사람 문제 같으면 이게 사람들이 들고 일어나기 때문에 아무도 못 건드려요. 그런데 여기 말 못하는 진짜 누가 하나 손길 없는 고양이들이기 때문에 이렇게 고-, 이 애들은 또 대응방, 대응을 할 수가 없잖아요. 어? 그렇게 배웠어요. 본인은. 그렇게 이 자꾸 가여운 어, 생명한테 어, 일말에 어, 동정심도 없고, 그 자 본인들 눈에는 여기 노인들이 어? 외로운 노, 외로운 노인이 어디 있어요? 여기 전부 다 와갖고 다 놀면서 커피 시키 먹고 하는데 본인이 직접 봤어요. 나는 직접 보고 말하는 거예요. 나는 사실과 관계되지 않는 말은 하지 않아요. 그리고 거짓말을 하게 되면 항상 그거는 법에 저촉되고, 거짓말을 하게 되면 언제나 드러나게 마련이에요. 거짓은 절대 진실을 이길 수가 없어요. 내가 오늘 지금 이 아이들 지금 밥은 다 챙겨줬습니다. 화가 나는 게 여기 잘 먹었죠. 화가 나는 게 금요일 저 대, 제가 단 댓글, 어, 고정 댓글 밑에다가 쫙 또 댓글 또 배치를 해놨어요. 그리고 그게 솔직히 바른 말 같으면 저는 받아들여요. 지금 하는 자태들이 똘똘 뭉쳐갖고 전부 다 아닌 것도 맞다. 아차, 이 기회에 또 내를 한번 어떻게 해야 되겠다. 그런 마음밖에 없는 거잖아요, 다들. 그러니까 어, 차라리 내가 차라리 비가 와서 우산 하나 사줄 수도 있고, 나도 원래 불우한 사람들 어, 후원도 하고 많이 그래 살아왔어요. 그리고 거기서도 직접 나는 봉사단에서 오랜 세월 거기서 제가 몸담고 어, 종, 거기 봉사를 한 사람이에요, 제가. 그러는데 본인은 가는 본인들은 다 과연 뭘 했을까요? 저는 그렇다고 봉사 시간도 안 올렸어요.
그러니까 무슨 그거에 누가 옳고 그른가 확실하게 사람이 사물을 보면서 아무리 상대들하고 친하다고 해도 그게 잘못됐으면 지정을 해줘야 됩니다. 인정을 하고 그 이래 하면 중간 역할을 그랬으면 여기까지 오지 않아요. 중간에서 전부 다 사잡아 갖고 나 하나만 지금 공격 대상으로 하기 때문에 이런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중간에서 누가 이래 저렇게 혼자서 어? 비가 오나 눈이 오나 태풍이 부나 저런 식으로 하는데 이거는 잘못됐다 말을 한마디라도 해줬으면 이렇게까지 이런 일이 벌어지지 않아요. 이번 물도 이번 문제도 마찬가지예요. 저 우산이 그래 되면 우산 하나 노인네가 가져갔는데 그렇게 할 게 아니고 저 우산을 어떻게 설치해 갖고 얼마나 작년부터 꼼꼼하게 매달아란 걸 그걸 어떻게 가져갈 수 있느냐 이래 돼야지. 사로를 그 보, 보존하기 위해서 덮어놓은 우산을 한순간에 엘리베이터를 타갖고 왔어. 저 우산을 어떤 식으로 해체를, 저는 지금 제가 묶어놨지만 저는 해체를 못해요. 제가 저거를 해놓을 때 그냥 덮어놓은 게 아니고 꽁꽁 해갖고 누가 가져가지 못하도록 태풍이 날아가지도 못하도록 해놓은 거기 때문에. 그래 본질은 제가 우산 하나 가져간 게 말을 하는 게 아니고 뻔히 여기서 내가 밥을 주고 쟤들 그 밑에 어, 사로터에 사로가 보관돼 있고 우산에 아이들 편하게 먹으라고 사로를 보관한 곳이에요. 그거를 쉽게 해체가 가져간 데 대해서 제가 말을, 그 우산 가져간 사람 소행이 괘씸한 게 아니고 주위에 그렇게 팬들기식으로 어 그거를 어, 주위에서만 이렇게 안 그랬으면 이런 일이 일어나지를 않아요. 그런 식으로 했기 때문에 일이, 자, 일이 지금 어 자꾸 커지고 그러는 거거든요. 도대체 자식들을 키우는 사람들이 자식들 교육을 어떻게 시키는가? 그러면 어, 거기서 아무리 친하고 놀고 하더라도 바르게 말을 했으면 이런 일이 없어요. 그러는데 말도 안 되니까 커피집에 그 아저씨는 말로 해가 안 되니까 돌로 찍어 빌라 하고 협박이나 안 하나, 어? 미친년이라는 소리는 안 하나. 내가 참 이 세상이 진짜 잘못돼도 한참 잘못된 거예요. 자기들 보고 그 청소해라 해라 해나니까 여기 뭐 어른들 후지 둘둘 말아가 자기가 자기 그것도 그렇게 말하면 안 된다 하더라고요. 자기들은 여기서 돈 받고 어 저기 화장실만 지금 관리하는 거예요. 그것도 내가 동구청에 가서 다 알아봤어요. 그러는데 나한테 신경질 내면서 그런 식으로 해놓고 자기들은 다 쓰지도 않은 화장지는 가지고 가고 그런 게 어 내 눈 나는 여기 있다 보니까 다 내가 누구보다 더 잘 알거든요.
그래서 제가 저분들도 누가 누구로 인해 갖고 저기에 청소를 하는가 내가 구청에 청소과 가서 물어 다 봤어요. 여, 거기 커피하는 아줌마 명의만 올려놓고 아저씨가 내하고 맨날 만나요. 여기서. 우리나라는 그런 식으로 편법을 해요. 자기들이 커피하고 아, 애터미 하면은 어? 다른 사람 일을 줘야 될 거 아니에요, 이거는. 그래갖고 계속 지금 마주치잖아요. 그런 사람들이 어? 내하고 앞에 길자 대수의 문제로 감정도 있고 그러니까. 그래가 이런 일이 일어나면 대거 그쪽 편을 들어요. 대거. 지금 댓글, 그 금요일 댓글 보시면 다 알 겁니다. 여기 노인들이 불쌍하고 노인들이 그래 하다는데 그러면 그 노인 불쌍한 사람들 때문에 자기들은 과연 뭘 했을까요? 나는 노인들을 위해서 수없이 했습니다. 밑에서 부산 진역에서 새벽 네 시 돼 갖고 그 불쌍한 노인들을 위해서 밥 주려고 추석 설날 어, 그, 저, 지금도 그 쉼터에 하고 있지만 가서 다 알아보면 알아요. 추석 설날 네 시 돼가 총괄, 거기 밥, 그, 어, 식당에 총괄한 사람이에요. 제가. 알지도 못하면서 함부로 댓글이나 그런 식으로 올리고, 그러면서 내, 내가 말을 잘한다고요. 본인들이 내가 말을 잘하는 게 아니고 본인들이 왜곡된 말을 하고 거짓된 말을 하니까 그런 거예요. 저는 항상 화가 정말 저 사람들하고 대화가 안, 안, 안 되니까 여기 와서 다 말을 해요. 거기 가서는 대화가 안 돼요. 누구 하나 대화할 상대도 없고요. 제가 거기 커피 아저씨한테도 그랬어요. 나는 무슨 일이 일어나면 여기서 다 말하겠다고. 그래야 내가 병이 나지 않으니까. 어? 그런다고 어디서 돌로 찍어? 세상이 만, 그래 만만한가? 돈 많고 그거 한가 봐요. 도, 돌로 찍는다 할 정도로 되는 거 보니까. 그런 식으로 인생을 다들 살면 안 되죠. 자식도 그런 식으로 교육을 시키도 안 되고. 제가 오늘은 지금 밥을 다 줬습니다. 과연 자기들이 뭘 어떻게 한, 하는 행동들을 어떻게 하는가 그거를 전혀 몰라요. 전혀. 누구 하나라도 정말 거기서 올바른 사람이 있었으면 그 수년을 그 아이들 밥 주고 하는데 우리가 같이 협조하고 조금이라도 그 사르토아가 청소라도 해주자 그런 그건 하나 없고 자기들은 돈을 벌잖아요. 돈을 받잖아요. 저는 저 사비로 하면서 내가 내 돈으로 하지만은 여기 불편한 거는 나름대로 여기 청소하는 분들 투입되기 전에는 그 돌아가신 안미란 그, 어, 도, 대통령 상 받으신 분들은 신, 그 언니는 더 잘 알아요. 차라리 그 언니는 묵뚝뚝하고 말 없어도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참 저한테 협조하고 했어요. 근데 그분 돌아가시고 나서 제가 더 이렇게 힘들어요. 그래도 그분은 여기서 어, 물도 주고, 물론 저 화장실 청소하실 때 조금 깨끗이 못 해갖고 말도 많더라고요. 근데 몸이 이십 년간 아픈 사람이, 아, 그러니까 하는데 그것도 다들 그렇게 입에 오르내리면서 하길래 내가 앞에는 청소해주고 앞에 저 막 낙엽 떨어지면 청소도 해주고 했는데 사람들이 그래요. 자기들 친하면 그 병든 사람이 그 돈 한 번 벌기라고 하는 것도 무자비하게 어, 말을 어, 막 오르내려 가면서 저도 그 이야기를 많이 들었거든요. 저한테도 그랬고요. 그래서 나는 이 진짜 세상이 어떻게 돌아갈지 앞으로 걱정입니다. 앞으로 우리 정말 자라는 아이들이 저렇게 부모들이 그런 사고로 이 세상 사물을 가리키며 세상에서 좋은 일 할 사람 아무도 없어요. 제가 지금 저, 저 이득을 위해서 이거 하는 거 아니라는 거 뻔히 알면서 저 사람이 왜 과연 자기 돈을 들이면서 저렇게 할까? 그거를 한 사람도 간파를 보내요. 간파할 정도 같으면 이런 일이 안 생겨요. 아무리 무리 속에서 올리 놀더라도 잘못된 거는 누구 한 사람이라도 말을 하고 지적을 해줘야 돼요. 그러니까 사회가 얼마나 잘못됐는지 참 이런, 그러면서 내가 이러하면 또 그래요. 노인들 전체, 난 노인들 전체를 모독한 적도 없고, 나 여기 노인들 개중에 참 저 좋아하는 사람 아마 한 칠십, 팔십 퍼센트예요. 거기서 저쪽에 개입된 사람들 몇몇 분이지 여기 오시는 분들 다 저보고 욕본다 하고, 어제는 저 때문에 화가 나갖고 막 그래 하신 노인분들도 있었어요. 근데 자기들 몇몇이잖아요. 나는 여기 지금 내 여기 영상 이천 명 넘는 구독자들도 수백 명이 이쪽에 가입이 돼 있어요. 제가 저 헬스클럽에 있을 때 그분들 다, 다 가입돼 있고, 저 밑으로 수정동 쪽으로 저쪽 팬으로 이게 많아요. 제 지금 동영상 보시는 분들이. 그렇기 때문에 저는 여기서 거짓된 말은 절대 하면 안 됩니다. 있는 사실 하나를 가지고 항상 저는 말을 하거든요. 말을 만들어서도 안 되고요. 그리고 여기서 제가 거짓을 한다거나 말을 그거 하면 날 찾아오라 했잖아요. 분명히 내가 날 찾아오라 했거든요. 날 찾아와 갖고 떳떳하게 옳고 그름을 말을 해봐라고 다들.
어쨌건 항상 그래도 어 아마 이쪽에 제 지인분들도 여기 많이 보실 거예요. 여기 지금 적십자 회장 되시는 분들도 여기 보고, 아마 제 아는 부녀회에서도 보고, 아마 여기 저쪽에 헬스클럽에 저하고 십수년을 다녔던 분들도 보실 거고, 아마 이게 지금 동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많아요. 많기 때문에 제가 더 조심을 해요. 이 영상을 찍을 때. 그런데 뭐 유튜브로 하나를 가지고 사람을 그거를 한다고. 이 유튜브가 있기 때문에 바른 말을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하고는 가서 말을 하면 대화가 되지를 않아요. 방금도 저기 여기 저, 어, 여기 계시는 어, 동장이 지금 운동을 하기 있기 때문에 내가 더 들으라고 했어요. 그분도 이 일에 조금 연루가 돼 있기 때문에. 어쨌건 오늘도 하여튼 다들 좋은 시간들 보내시고요. 어, 요, 요즘 이상하게 제가 어, 자, 자꾸만 이런 일에 그거 하니까 저도 뭐, 몹시 힘들거든요. 힘들어요. 너무 힘들어요. 저는 여기 항상 혼자거든요. 물론 저를 여기서 어, 좋게 봐주는 분들도 이런 일에 나설 수는 없어요. 잘못하면 본인들 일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저는 항상 혼자 이렇게 혼자 무슨 일이들 다 이래 제가 제 몸으로 받아들이고 제가 해결을 해야 됩니다. 그나마 제가 할 말을 하고 나니까 조금 속이 후련합니다. 어쨌건 오늘도 다들 좋은 후일들 보내시고요. 어, 항상 항상 지켜봐 주시길 바랍니다. 저는 절대 제 자신을 위해서 무슨 일이든 하지 않아요. 봉사활동에 있을 때도 몸이 어스러지도 그분들 밥 맛있게 드시는 걸 내가 참 행복해 했으니까요. 다들 좋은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